이제 프로젝터가 설치되고 보정이 완료되었으므로 보드에서 인터렉티브 펜을 테스트합니다. 그리고 손가락으로 똑같이 테스트합니다. 보드 하단에 펜 트레이가 있다면 터치 기능 간섭을 방지하기 위해 포함된 적외선 편향기를 설치해야 할 수 있습니다. 편향기를 설치하려면 보드 하단에 펜 트레이 바로 위에 올려놓습니다. 프로젝터에 컨트롤 패드가 포함된 경우 화이트보드 측면에 설치합니다. 그런 다음 프로젝터의 USB 케이블과 Cat6 케이블을 연결합니다. 컨트롤 패드 하단에 있는 입력에 HDMI 케이블과 USB 케이블을 연결하고 케이블의 반대쪽을 컴퓨터에 연결합니다. 그러면 비디오, 오디오, 인터랙티브 데이터를 프로젝터로 전송할 수 있습니다. 제품에 펜 거치대가 포함된 경우 설치합니다. End cap을 mount arm에 부착합니다. 이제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온라인 설치 가이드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